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가양주연구소의 류인수라고 합니다. 저희 연구소에서 주로 하는 게 우리나라의 전통 가양주나 이런 것들을 대중들한테 보급하는 그런 역할들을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일제강점기 때 우리나라의 술 문화나 이런 것들이 많이 끊어졌기 때문에 그걸 되살리고 알리는 작업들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술은 소백산에 있는 오정주라는 술이에요. 근데 대부분 많은 분들이 이제 오정주나 이런 것들을 많이 알지 못하고 있는데, 대부분 이제 오적이라니까 5가지 그런 약재나 이런 것들을 이용하는 거예요. 대추, 생강, 그 다음에 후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같이 혼합해서 만든 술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강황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색깔을 아주 노랗게 만들어서 만든 그런 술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전통주나 이런 것들은 되게 많은데 그래도 좀 모르는 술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갖고 나온 술입니다. 네. 너도 한 잔 먹어봐. 이게 제 인형이라, 네. 한 잔 먹고. 너무 독해서 말을 잇지 못하겠네요. 네. 그리고 이 오정주를 일단 마셨고요. 저는 다음으로 우리 추천을 드리고 싶은 분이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술 전문가이면서 지금 이제 장관님을 지내셨던 이동필 장관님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장관님, 한 잔 드시죠.